이게 사이즈가 따로 없거든요. 근데 왜 안 되는 거지? 제가 차이드스타에 전화 한번 해볼게요. 네, 오늘은 이제 사무실에서 뭐 배달이 오거나 택배가 오거나 이러면, 손님이 오거나 이러면 막 추석이랑 나무가 반갑다고 막 짖으면서 막 뛰어간단 말이죠. 근데 그분들이 되게 무서워하세요. 살 때 이제 고민을 많이 했죠. 뭘 살까? 튼튼하고 크고, 왜냐면 이제 추석이가 힘이 세니까. 그래서 그런 걸 고르다 보니까 차이드스타라는 업체 걸 샀어요. 사이즈가 특대형인데 높이가 일 미터짜리예요. 크죠, 굉장히. 그 다음에 이제 구성품을 잠깐 살펴보면 어, 요렇게 문이, 문이 있고, 그 다음에 옆에 이렇게 조여주는 게 있어요. 그 네 개. 어, 바닥에 움직이지 말라고, 어, 요거 이제 추가로 사야 되는 거거든요. 음, 바닥 고정형 받침대. 그 다음에 여기가 제가 사실 설치를 잠깐 해봤었는데 좀 미끄럽더라고요. 그래서 미끄럼 방지 패드를 다이소에 샀어요. 음. 그럼 일단은 빨리 조립을 한번 해볼게요. 음. 조립을 해보고 어떤지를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할게요. 여기 일단은 구멍이 네 군데 있는데 네 군데에 어, 이렇게 해주고, 어, 이제 보면 아직까지 여기가 굉장히 떨어져 있어요. 근데 이제 제가 이걸 좁혀 볼게요. 이제 바닥 고정형 요거를 아마 설치를 하면 괜찮지 않을까. 그래서 일단은 얼마나 필요할지 몰라서 사실 남는 거보다는 모자라는 게 나을 것 같아서 두 세트만 산 거예요. 생겼고, 요렇게. 그 다음에 조일 수 있는 너트, 볼트 너트. 어? 사이즈가 안 맞는데? 이게 사이즈가 따로 없거든요? 근데 왜 안 되는 거지? 제가 차이드스타에 전화 한번 해볼게요. 이게 사이즈가 다 따로 있나?
청아입니다.
여보세요? 예, 그 문의 좀 드릴게요.
예예. 예예.
그 차이드스타 안전문 샀는데
예.
그러면 죄송하지만 그거 현재 그 상태 안전문 설치한 거랑 그 바닥 고정 놓은 상태랑 어떻게 안 들어가는지 사진 좀 주실 수 있나요?
아, 네네네네. 자, 택배로 어, 이 한 곳에서 수입을 하더라고요. 근데 이분들이 고맙게도 택배비만 줘라, 보내주겠다. 그래서 요렇게 두 개가 왔고요. 그 다음에 요 패드도 서비스로 두 개 더 주셨어요. 아, 진짜 완전 감동이네요. 요 정도면 어우, 튼튼해요 아주. 이게 요 정도면 추석이가 물론 약간 충격은 갈 수 있는데 그래도 요 정도면 아, 훌륭합니다. 어, 일단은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아마도 어, 그 택배 기사님이나 배달 오시는 분들이 제일 좋아하지 않을까 싶어요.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